안녕하세요. 이안공인 송중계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송악읍 석포리에 위치한 야트막한 산 아래 남향집 당진 농가주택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 매물은 독립적인 공간의 마을 끝주택으로 적당한 거리에 이웃이 있으면서도 프라이빗한 주거환경에 위에서 내려다보는 전망이 일품인 햇살 가득한 남향집입니다. 총 토지 면적은 1249제곱미터로 378평이고요. 지목은 대와 임야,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주택은 137.18제곱미터로 41평, 튼튼한 조적조 구조의 단층집이고요. 사용승인일자 2004년 9월 2일, 난방은 기름, 수도는 지하수이나 상수도 인입 가능하고요. 거실 기준 남향집입니다. 야트막한 산 아래 전망 좋은 남향집이고요. 본매물의 매매가는 2억 7천입니다. 850m 거리 마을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인근 면소재지 6.9km, 당진 IC까지 거리는 8km이고요. 당진 시청까지 거리는 12.6km입니다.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야트막한 산 아래 남향집으로 아늑한 마을 끝주택이나 직선거리로 430m 거리, 작은 철탑이 보이는 단점도 있는 매물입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제 지상 영상으로 현장 가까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야트막한 산 아래 위에서 내려다보는 형상 일품인 전망 좋은 남향집입니다. 주택 주변 갖가지 정원수와 꽃들이 가득한 주택이고요. 꽃그늘 아래엔 시원한 평상도 있습니다.
확 트인 전망이 시원한 조용한 주거환경에 프라이빗한 마을 끝주택입니다. 마당엔 차량 서너 대 정도 주차 가능하고요. 즉시 이사 가능한 주택입니다. 집 주변 천천히 돌아보겠습니다. 주택 후면의 모습입니다. 본매물은 튼튼한 조적조 구조에 관리가 편한 단층집입니다. 꽃햇살 가득한 마당이 있고요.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햇살 좋은 옥상엔 비닐하우스와 태양광 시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집 안도 구경해 보겠습니다. 널찍한 테라스엔 샤시를 설치해 난방에 아주 큰 도움이 되겠고요. 이곳은 보일러실 겸 창고입니다. 내부 구성은 방이 셋, 화장실이 둘이고요. 거실과 주방과 창고, 샤워실은 별도로 있습니다. 이곳은 전용 욕실이 있는 아늑한 안방이고요. 안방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실과 화장실이 분리돼 있어 아주 깔끔한 구조이고요. 거실 너머엔 널찍한 침실 두 개가 나란히 자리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분리형 구조로 깔끔합니다. 냉장고 자리도 넉넉히 준비했고요. 수납 공간도 아주 충분합니다. 거실도 아주 널찍한 구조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본 매물이 궁금하신 분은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항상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 가득한 하루 되세요.